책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은 내가 세네 번 정도 읽은 책이다. 동기부여 전문가 및 기고문 작가 제임스 클리어는 과거의 끔찍한 사고로 자신이 나락에 떨어졌을 때 어떻게 이를 극복하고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하는 성취를 해냈는지에 대해 조직적이고 당연하지만 우리가 의식하지는 못하는 설명을 설득력 있게 제시한다. 자신의 경험담과 가이드라인을 적절하게 배분하여 책에서 제시하여 나 또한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해 새롭게 시스템을 조직해야 할 때 간간히 책장에서 꺼내들곤 하는 책이다. 2020년의 비전을 가지고 자신의 미래를 개척하고 싶은 이들이여, 이 책을 추천한다. 우리나라 학생들은 경제 지식이 거의 없다. 경제에 있어서 환율과 경제의 흐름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 책이 모든 베이스를 갖추게 만들어줄 것이다. 부자 되는 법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이 책을 흥미로워할 것이다. 이 책의 저자는 임대사업자면서 해외 주식과 해외 채권에 성공한 투자자인데 두 편의 책을 통해 주식과 관련된 경제 동향을 쉽게 설명해준다. 한편에서는 경제공황을 중심으로 주식 투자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두 편에서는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경제 동향과 함께 주식 투자에 더 자세한 매뉴얼을 제공한다. COVID-19 이후 전 세계의 대규모 경제 공황이 조금씩 예고되고 있는 지금의 상황에서 꼭 읽어야 하는 필독서가 아닌가 싶다. 경제 공부를 통해 미래를 대비하고 싶은 학부생, 대학원생, 교직원분들 모두에게 강력히 추천한다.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카야와 그녀와 얽혀있는 살인사건을 섬세하게 풀어나가는 소설이다. 자연 속에서 성장해 나가는 카야의 삶 통해 인간 사회의 냉소, 차별, 고독, 정, 사랑 등을 다루고 있으며 생물학자가 적은 소설이어서 심각한 상황들과 대비되는 자연에 대한 섬세하고 감각적인 묘사가 돋보이는 작품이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순간에 나를 잃어버리는 순간이 온다. 하지만 그러한 상실은 발생과 인지의 시간이 일치하지 않아서 때로는 나라는 존재를 잃어버린 채로 한참을 살아가기도 한다. 그것을 인지하는 순간은 아마 무난하던 일생의 크나큰 전환점이 발생했을 때일 것이다. 이 책에서 그러한 순간은 미국 대학원으로 유학을 간 주인공이 지도교수가 대학원을 그만두는 게 어떻겠냐는 말을 듣고 타의적으로 대학원을 그만두게 되는 순간이다. 주인공의 정신 상태는 완전한 파멸로 가고 모든 일상생활이 불가해진 상황에서 주인공은 갑작스레 자신이 고등학생 시절 의류 브랜드의 사장인 랄프 로렌에게 편지를 썼던 생각이 난다.
그 이후 왜인지 주인공은 랄프 로렌이란 사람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한다. 어찌 보면 뜬금없는 스토리지만 주인공은 랄프 로렌의 삶을 찾는 과정에서 여러 모순들을 발견하고 그러한 순간들로부터 자신을 발견하기 시작한다. 결국 주인공은 지도 교수가 내렸던 결정을 이해하게 되며 랄프 로렌의 삶을 추적함으로써 자기 자신과 타인의 삶을 이해하게 된다. 이 책을 특히 대학원생에게 추천하는 이유는 우연하게도 이 책의 주인공이 대학원생이기 때문이다. 연구가 좋든 싫든 반복적인 작업과 창작의 고뇌의 연속 속에서 살다 보면 조금씩 나라는 존재가 희미해지는 기분이 들곤 한다. 그러한 순간에 타인의 삶으로부터 나를 돌아볼 수 없고 나 스스로 자기 성찰을 해나가지 못하면 언젠가 나라는 존재는 정말 사라지고 만다. 그렇기에 혹여 대학원 생활을 하면서 스스로가 희미해지고 있다고 느꼈던 사람이 있다면 이 책을 꼭 읽어봤으면 한다. 법에도 심장이 있다면은 16년을 판사로 16년을 변호사로 살아온 저자가 법정에서 만난 사람과 사건을 중심으로 진정한 법과 정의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게 하는 책이다. 이 책을 읽다 보면 판사와 변호사의 실제 삶과 법정에서 펼쳐지는 또 다른 세상을 생생히 마주하게 된다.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그동안 잘 몰랐거나 오해한 법의 진면목을 살펴볼 수 있다. 법조인임에도 불구하고 저자는 꼭 필요할 때만 법을 선택적으로 활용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이 책을 통해 저자는 허상에서 비롯된 평균에서 벗어나 새로운 교육을 설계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평균주의를 벗어나 아이의 재능을 발견하고 평가할 수 있는 세 가지 개개인성의 원칙을 제시합니다. 특히 시대가 변화함에 따라 교육도 바뀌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창조적 인재의 재능을 평가하는 방법도 달라져야 한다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평균이라는 개념이 너무나도 깊이 자리 잡고 있음은 자명합니다. 사람들은 창조적 인재가 필요하다고 하면서도 사람들과 다름을 인정하는 데는 인색하며 두려워합니다. 이 책 속의 저자가 주장하는 바는 이러한 기존의 현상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생각을 하게끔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읽으며 사람들의 평균을 잣대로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곤 했던 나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